공업사 도색 담당자 지원 프로그램, LED 시스템을 사용하시는 작업자님께 드리는 지원 안내, 리베이트의 법적 판단 기준, 합법, 인센티브 보상, 개선 아이디어 보상, 연구개발 인센티브 최소 삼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 홍보 활동 보상, 단순 영업 인센티브, 최소 십만 원에서 백만 원, 공업사 소개 보상, 최소 백오십에서 천오백만 원, 평생연금 같은 지속 수익 매월 최소 오십에서 이백만 원, 교육 보상, 최소 오십만 원에서 이백오십만 원, 법적 근거 및 기술 검증 인증, 판매 전 국가 인증 의무성, 도장 장비 및 도료는 실질적으로 삼 년에서 오 년 이상 현장 테스트만으로는 판매 불가, 국가공인기관의 장기시험 및 인증을 통해 안정성, 내구성, 작업 효율성 등을 객관적으로 입증해야만 합법적 유통 가능. 주요 검증사항, 안정성, 내구성, 공인시험소에서 장기 사용시험, 환경시험으로 모든 항목 검증 완료, 작업 효율성, 동일 인력, 시간 조건에서 건조 속도 및 품질 향상이 실증됨, 기술력 및 차별성, 전차종 적용 가능, 신기술 특허 칠 건 등록, 시장 경쟁력 및 기술적 차별성 확립, 안전성 인증, 포톤플렉스는 광생물학적 안전성 인증 완료, 공정성과 작업성 개선, 일 케이 라카 프라이머 대비 건조 속도가 빠르다, 공정 단순화, 작업법이 쉽고 공정 간 대기시간 대폭 단축으로 생산성 향상, 일 케이 프라서페 및 라카 프라이머 사용 용도가 다른 제품 사용에 따른 법적 리스크 있음, 원칙 적용 이 케이나 이액형 프라서페 사용을 해야 함, LED 도장 시스템은 법적 리스크 해소, 전기차 도장 시 열처리 없이 케이씨 육이일삼삼 밀폐 이차 전지 안전기준 충족, 전기차 열처리 작업 육십 도씨 배터리 손상, 환경 보고 시 실내 온도 삼십오 도 경고, 소비자가 알고 소송 제기 시 법적 리스크 있음. 브이오씨 및 분쟁 리스크 해소, 브이오씨 규제 위반 표준 공정으로 예방, 고품질, 덤 프리미엄 도료, 재작업률 감소 및 평판 강화, 기술, 자격 혜택, 특허 기술, 사용 권리 보장, 건조 기술 자격증 부여. 왜 이렇게 지원하나요? LED 시스템 도입 시 작업자와 대표 모두가 만족, 시스템 적응에 불필요한 갈등 없이 협력 가능, 도입 이후에도 작업에 차질 없이 안정적 운영. 참조사항, 공식 계약, 세금 신고, 증빙, 합법 인센티브. 위 내용은 전부 투명하게 계약, 회계 처리를 원칙으로 합니다. 지속 가능한 발전을 보장하는 비즈니스 모델, 주식회사 비츠로케미칼.